뭐냐, 역전재판 2에서 그 뭐야 매니저 일 했다가 그 사건 휘말리고 나서 일로 왔나봐요. 그쵸? 자, 대화를 해야겠죠? 키리오에 대해. 아, 그러면 자, 역전재판 2에서 3까지 오는 그 기간이 반년이 됩니다. 반년. 예. 아, 주무시다 오셨어요? 지금 3는 이제 2에서 반년 뒤에 이야기를 다루고 있네요. 자, 타카비시아에 대해서. <clears throat> 근데 BGM이 안 나오는데? 자, 다 얘기했고. 자, 조사를 할게요. 자, 조사하기. 자, 옆으로 가서 쿄코상을 조사합시다. 재밌죠? 예, 재밌어요. 자, 아야사토 쿄코의 황금상 추가. 자, 손에 들고 있는 이상한 모양의 물건. 칠지도. 네. 칠지도입니다. 제가 다 말씀드려요, 그냥. 자, 잠깐만. 에피소드 2가 조금 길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자. 응? 열쇠? 뭔 열쇠? 열쇠가 어딨어? 스포할래? 아, 다른 만화에서? 자, 잔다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몇 시까지 할 건가요? 이거 에피소드 2 끝날 때까지요. 예, 오늘 에피소드 2까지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순위가 과감하게 떨어졌더라고요. 자, 자, 12층 식당에 예약을 해뒀다. 뭘? 아, 저녁 식사. 자, 드디어 BGM 나오죠?
어른스럽게 <laughs> 어린이 디너 세트를 먹지. 아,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사건이 일어날 줄이야. <clears throat> 자, 9월 12일 오전 10시 9분 나루호도 법무사무소. 좀 전에 전해드린 도난 사건에 대한 속보입니다. 경찰은 범행 수법으로 보아 범인이 걔도 가면 마스크라고 정식 발표했다. <clears throat> 아, 쿠라인의 항아리였어? 자, 대화합시다. 자, 쿠라인의 항아리. 자, 비보전 포스터죠. 지금 나오는 BGM이 뭔가 끌려. 아닙니까? 나만 끌리나? 뚠뚠뚠 촥. 응? 뭐야? 아, 1년 전에 하미가 깨트려가지고 다시 맞춰서 글씨가 바뀐 거 그거 말하나? 자, 쿠라인 항아리를 추가. 그 다음 1년 전에 상담한다?
자, 1년 전 사건. 자, 대화를 다 해야 돼요. 자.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 자세 바꾸고 기지개 좀 피느라. 예. <clears throat> 지금 나오는 그림들은 거의 다 그겁니다. 그 역전재판 2에서 나왔던 사건이었어요. 자, 다 얘기했고, 자, 이동합시다. 타바시카 대전, 타카비시야 대전시장. 아, 발음이 어려워, 이렇게. 자, 도둑놈을 찾아봅시다. 아, 목 아파. 자, 안 된다 하니까 이토노코죠. 자, 이제 말투만으로도 알아. 예. 이토노코길 케이스케. <laughs> 이 역사 참 재밌습니다. 자, 이 아저씨와도 대화를 다 해야 됩니다. 자, 사건에 대해. 자, 일어난 시각은 어제 새벽 1시 30분.
명탐정? 자, 궤도에 대해서. 아, 왼쪽 어깨가, 왼쪽 목부터 어깨 쪽이 계속 아프네요. 이상하게. 파스 붙였는데도 낫질 않네. 침 맞아야 되나? <clears throat> 자, 명탐정에 대해 뭐 되게 많이 나온다. 한의원이요? 아, 근데 집에 부항기기가 있긴 있는데 그건 너무 아파서. 집에서 놀고 먹고 자고 하는데 몸이 왜 아픈 건지 모르겠네. 참, 웃기죠. 자, BJ에게 힘이 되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방송국에 오시면 유튜브 다시 보기 있으니까 자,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가면 마스크 예고장 추가. 자, 다 했죠? 그럼 이동합시다. 자, 이동한다. 지하창고로. 네, 누가 알리바이를 숨기고 있을까요? 아직 초반이라서 잘 모릅니다. 네. 근데 얘 웃기지 않습니까? 눈에 돋보기 끼고 있어. 여기 돋보기, 손잡이 있는 돋보기. 돋보기 안경도 아니고, 그쵸? 신기한 놈이야. BGM도 존나 웃기죠? 자.
웬 또라이한 놈. 자. <laughs> 자, 코도, 크네요. 예. 길쭉하네. 피노키오요, 그냥. 우솝. <laughs> 그러네요. 우솝코다. 자, 얘는 얘 이름이 호시 이다케 아이가. 자, 명탐정이랍니다. 예, 그런가 봐요. 자, <laughs> 명사촌 동생이고 명협병아리 영매사입니다. 앞에 명을 자꾸 왜 붙이는 거야? 자, 얘랑도 모든 대화를 다 해야 됩니다. 명탐정에 대해. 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자, 돋보기를 빼니까 좀 멀쩡하게 생겼네. <clears throat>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궤도키도 하고 코난이에요. <clears throat> 자, 궤도에 대해. 자, 사건 당일 밤에 대해. <clears throat> 자, 이 게임은 캐릭터들이 화내는 게 재밌어요. 화내는 것도 그렇고요. 각성하는 것도 되게 재밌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왜 눈에다 돋보기를 끼고 있는 걸까? 의문입니다. 예. 집단은 멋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자, 얘긴 다 했고, 자, 법정 기록에서 예고장을, 어라? 제시가 안 되는데? 제시하라고 돼 있는데? 뭐지? 아, 제시한다. 아, 이렇게 하는구나. 자, 조사합시다. 자, 조사. 자, 맨 처음에 이제 컴퓨터를 조사하고요.
자, 카메라의 기록, 추가. 자, 됐고, 칠지도 조사. <clears throat> 말 참 길다잉. 찔렀어? 자, 증거품 칠지도를 추가. 자, 다음 이 박스를 한번 조사해봅시다. 그 다음에, 자, 쿄코상. 아, 뒤로 밀렸구나. 자, 정보 수정. 자, 그 다음에 이동합시다. 대전시장으로 이동. 자, 개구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형님 들어가세요. 네. 와타타타타차 이토노코입니다. 이게 뭐야? <laughs> 구치소로. 더워서 졸린가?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냥 이동한다. 자, 우선 법률사무소 갔다가 구치소로 갑시다. <clears throat> 자, 이상한 애입니다. 남자야, 여자야? 자, 우선 얘하고 또 대화. 무조건 처음엔 다 대화인가봐요. 자, 가면 마스크. 그쵸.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르겠죠? 예. 그리고 웬 트로트 같은 노래가 나오는데? 마레카? 옷을 벗기라고요? <laughs> 잃어버렸다. 자, 말할까. 말이 너무 길어. 남의 아내 이름을 편하게 부르지 마세요. 그러면 얘 남자예요. 네. 와이프가 있다는 게 남자죠. 파파르초초 페로페페 3층. 자, 다 했어. 자, 이동합시다. 궤도의 아지트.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우, 더워. 자, 이어서. 자, 이 여자가 마레카인 것 같죠? 근데 이 BGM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 누구야? 역전재판 2의 나츠미? 예. 나츠미 나왔을 때 이 노래 나오는데. 자, 근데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마리카와도 <laughs> 대화를 다 해야 돼요. 말 존나 길어. 아, 대화합시다. 유사쿠에 대해. 이게 얘기하는 것 때문에 좀 오래 걸리는 거예요. 다른 거는 뭐 그렇게 오래 걸 게 없습니다.